믿는 배우자를 선택해야 할까요? 예수님 그리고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역자로 사는 것도 아니고 더구나 예수님이나 바울 같은 삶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흔히 평범하다라는 식으로 때 되면 배우자를 만나 결혼도 하고 가정을 이루어 자녀를 낳고 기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주님이나 바울이나 사역자들이 사는 삶이 쉽지 않았겠지만 평범하게 가정을 이루고 사는 일도 녹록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믿는 사람이 결혼을 앞두고 장차 평생을 함께 해야 하는 배우자가 믿음을 갖지 않은 경우에 이는 고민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믿는 사람은 꼭 믿는 배우자를 만나야 할까요? 배우자를 만나는 일이 삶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가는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이 일은 매우 중요한 사안으로 다루고 있고 에덴에서 처음 인간을 만드실 때 가정의 형태로 지으신 것도 이러한 중요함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믿는 사람이 반드시 믿는 배우자를 만나야 한다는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단지 신앙이 서로 같지 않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때문에 가능하면 같은 신앙 안에서 배우자를 찾으라고 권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배우자라 해도 신앙을 방해하지 않고 허락해주는 입장에 있다가 배우자로 인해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경우들도 얼마든지 있고 그런 경우는 이미 신앙을 가진 배우자를 만나는 것보다 더 유익이 있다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물론 그러는 경우 많은 어려움을 수반할 수 있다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결혼은 서로 좋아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다르게 살아온 두 사람이 한 삶을 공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조화를 이루고 상대를 배려하여 결국 혼자 있음보다 더 유익한 상황을 창출해내는 과정입니다. 비단 신앙뿐 아니라 성격이나 배경, 성장 과정 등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때 갈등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하는 것은 끊임없이 생각하고 해결해 나가야 할 문제일 것입니다. 어차피 차이를 인정하고 이러한 갈등을 해결해 나갈 용기를 내어 결혼을 생각하는 것이니 신앙이 다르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는 식의 흑백 논리보다는 오히려 덕을 보임으로 상대에게 좋은 신앙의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는 것도 분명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깊은 사랑의 관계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고려하는 것도 가능한 것이고 만일 여러 가지가 조화롭고 거기에 신앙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관계가 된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기준은 주 안에서 가장 나다움을 찾는 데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홀로 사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나 혹은 믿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